사랑하고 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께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매헌 윤봉길 의사의 충절과 추사 김정희 선생의 은은한 북향이 살아 숨쉬는 예산군 출신 방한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발언 기회를 주신 유병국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리를 함께하신 양승조 충청남 도지사님, 김지철 충청남도 교육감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그리고 자리를 함께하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충청남도청 건물은 도민의 품으로 왔으나 도청 직원은 진정으로 도민의 애로와 아픔에 도민의 품으로 다가서는 노력을 하여 주시기를 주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의원이 민선 3기 예산군수 비서실장으로 근무할 때 예산군 박종순 군수님, 홍성군 최현병 군수님과 양 군민들이 힘을 모아 충청남도청을 내포 신도시로 유치하였습니다만 시작 단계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불균형 개발로 예산 군민의 소외감은 도청 유치의 기쁨을 삼켜버린 지 오래입니다. 아픔을 치유하고 보듬는 데 앞장서야 할 충청남도 공직자들의 그간 예산 지출 성향을 분석한 행정사무감사 준비 자료 중 충청남도청 업무 추진비 3년간 집행 내역을 살펴보면 예산군 4,116건에 8억 2,700만 원, 홍성군 9,071건에 19억 700만 원, 충청남도 교육청 업무 추진비 집행 내역은 예산군 678건에 1억 3천만 원, 홍성군은 1,574건에 2억 5,200만 원입니다. 물론 시작 단계부터 불균형 개발로 소비처가 홍성 쪽이 많아 일정 부분 이해되기는 하나 업무 추진비 집행이 압도적으로 홍성군에 치우친 예산 지출을 보면서 도민의 공복으로 도민의 아픔과 어려움을 함께 해야 할 공직자로서 균형감 있는 예산 지출을 주문하고 싶습니다. 또한 도단위 기관 단체 입주를 보면 97개소 중 16대 81로 압도적으로 홍성 지역에 유치되었음에도 민선 7기 충남호가 출범하고 바로 국립서해안 기후대기센터를 홍성군 홍성읍 내포 신도시의 건립지로 결정하면서 예산 출신 도의원이나 군민들에게 사전 설명 없이 깜깜이로 입지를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유치가 안 된 도단위 기관단체 모두가 예산 지역에 유치된다 해도 이미 홍성 쪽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인데 말입니다. 도청 이전 뒤 내포 신도시의 불균형 개발, 예산읍 원도심의 공동화, 최저임금 인상으로 시련에 닥친 군민들을 바라보면서 이러한 충청남도의 예산 집행을 예산 군민들이 어떻게 바라볼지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도민의 입장에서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들을 위한 균형 있는 예산 집행은 물론이요, 어려움에 처한 농민, 농촌 체험, 농촌 일손돕기 지원, 인근 복지시설 방문 및 기관단체의 자원봉사활동 참여, 전통시장과 청년몰 등 도민의 품으로 다가가서 도민의 애환을 함께하는 따뜻한 도민의 공직자로 거듭나기를 간곡히 주문합니다. 경청하여서 감사합니다.